오늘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로 삼십사 절 말씀 중심에서 들사람, 장막에 거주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장막에 거주하는 사람의 복에 대한 말씀이 시편에 참 많이 나와 있지만 그 가운데 대표적인 시편이 바로 팔십사 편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주의 전에 거하고 있는, 깃들어 살고 있는 참새도 제비도 너무 아름답게 보인다. 너무 복을 받는 새들이다. 이렇게 생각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집에 사는 사람, 주의 집에 거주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 이 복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몇 년 전에 교단의 총회에 참석했다가 한 장로님을 만났습니다. 그 장로님과 잠깐 대화하는 가운데 참 마음속에 다가오는 그 은혜를 느꼈습니다. 그 장로님은 시골에서 삼십팔 년 동안 작은 교회를 섬기고 있는 장로님이셨습니다. 그 장로님이 이번에 총대로 올라오셨는데 그 장로님이 칠남매를 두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장로님 어떻게 그렇게 칠남매나 두셨습니까? 이 시대에 이렇게 많이 나셨습니까? 했더니, 아, 나는 목사님 말씀에 순종한 것뿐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말씀이냐 했더니 목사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창세기에 나와 있는 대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그랬으니 나는 대로 나라고. 그래서 나는 대로 낳았더니 칠남매를 낳았다는 것이고요. 근데 그 칠남매 잘 커서 막내 아들 스물여덟 살짜리 대학에 다니고 있는 그 아들 외에는 다 시집가고 장가 갔는데 모두 다 좋은 배우자 만나서 너무 잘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네 딸과 한 아들, 그러니까 이제 이남 이녀인데 네 딸이 섬기는 교회 목사님들이 이번에 총대로 다 뽑혀와서 총대 참석했고, 아들이 섬기는 교회 그 목사님도 총대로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명의 총대 목사님이 이번에 총회에 참석했으니 딸들이 이번에 같이 그 목사님들을 식사에 초대해서 함께 식사를 대접하겠다. 이래가지고 딸들이 전부 총회 장소로 와가지고 그 목사님들을, 다섯 목사님들을 한자리에 모아가지고 식사를 잘 대접하면서 좋은 교제 시간을 가졌다는 거예요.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목사님들도 서로 악수하고 인사들 하고 서로 교제하고 또 성도, 그 딸들도 이렇게 같이 교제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별로 한 것도 없는데 그저 교회만 충실하게 섬겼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셔서 딸들이 모두 다 좋은 신랑들을 만났고 아들이 너무 좋은 며느리 만나서 형제가 우애가 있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너무 좋다는 겁니다. 근데 그 목, 그 장로님 얼굴을 봤더니 참 나이에 비해서 젊어 보이고요, 건강하고 인품이 훌륭하시더라고요. 믿음도 훌륭하시고. 그래서 야, 총회 가서 이런 분 만난 것도 복이다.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으니 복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장로님은 시편 팔십사 편의 말씀처럼 그저 주의 제단을 잘 섬기고 봉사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와 복을 주셨다는 것을 제가 거기서 깨달았어요. 이 깨달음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두 부류의 사람을 봅니다. 첫째는 주의 전을 사랑하고 섬기고 잘 봉사하는, 그리고 모든 삶을 자기 중심이 아니라 교회 중심, 하나님 중심, 성도 중심의 삶을 사는 성도 한 부류가 있고, 또 한 부류는 주의 제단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제대로 섬기지 않고 자기를 앞세우고 자기 생각, 자기의 주장, 자기의 이익을 앞세우는 그런 사람, 자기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 이 두 부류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부류를 생각할 때 한 부류는 주의 장막에 거주하는 사람이다. 또 한 부류는 들사람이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말씀으로 제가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들사람과 장막에 거주하는 사람, 이 두 사람들의 특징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들사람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에서가 사냥을 아주 잘했다는 것이죠. 사냥꾼이라고 하는 사냥을 잘하는 사람, 사냥이 아주 익숙한 사람입니다. 나갔다 하면 짐승들 잘 잡는 그런 익숙한 사냥꾼이었습니다. 주전 이천 년 전쯤 된다면 그 당시 고대 사회 속에서 사냥은 매우 정말 그 생업 중에 큰 하나의 생업입니다.
사냥을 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라 그렇게 볼 수 있죠. 사냥을 잘했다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표현한다면 그 사람은 직업에서 아주 특출한 그런 성공자라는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아주 승진을 잘해가지고 아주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라 할 수 있고, 사업을 했다면 사업을 잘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생업에 아주 잘하는 사람, 돈을 잘 버는 사람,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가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지요. 그러나 먹고 사는 것이 우리 인간의 수단이지 방, 그 어떤 목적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공부하는 학생한테 너 왜 공부 열심히 하느냐? 좋은 직장 들어가려고요. 그래? 좋은 직장 가서 뭐 하는데? 돈 벌고요. 그 다음에 뭐 하는데요? 결혼 잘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고요? 큰 집 짓고요. 그 다음에 좋은 차 타고요. 그 다음에 잘 먹고요. 그 다음에 잘 살지요. 그 다음에 죽지요. 그거예요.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잘 먹고 살고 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목적은 뭡니까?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나와, 십 장에 나와 있는 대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인데 그 인생을, 목적을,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먹고 마시고 사는 것. 하나님의 창조를 받고 영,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오늘 우리 인간들이 있어서 인생의 목적이 겨우 먹고 마시고 살다 죽는 거, 이건 너무나 우스운 것 아닙니까? 너무나 부끄러운 것이죠. 성경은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원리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말씀하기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람이 사는 것이 먹고 입고 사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고 그것은 이방인들이, 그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은 자동적으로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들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기보다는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들사람 에서가 사냥을 하기 위해서 밖에 나가서, 즉 양식을 얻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그의 삶이 어떠한가? 이십구 절 삼십 절 보니까 야곱이 죽을 수 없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심히 피곤했다. 개역성경에 보니까 곤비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무 힘들었다는 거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 힘든 것뿐이에요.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너무너무 힘들어합니다. 삼십 절 보니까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말씀하고 있고, 나중에 말씀을 보니까 그 에서가 죽게 됐다. 배고파서 죽겠다는 거예요. 허기가 져서 지금 죽을 지경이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뭔가를 했지만 피곤하고 허기진 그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으로 나간 사람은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삶 때문에 믿음이라고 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이 카테고리 속에 들어오지 않으려고 합니다. 멍에를 매지 않으려고 그럽니다. 마음대로 멋대로 살아보자 하는 그런 인간의 심리가 있죠. 야성적인, 들사람적인 그런 속성이 우리 인간에게 있지요. 그런데 우리 인간의 속성대로 살면 그 결과는 어떠합니까? 복의 근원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속에 나가면 잘 될 것 같은데 실은 잘 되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둘째 아들이 나오지요. 아버지에게 자기 돌아올 분깃을 미리 달라고 그래가지고 재산을 다 모아서 정리해가지고 먼 나라로 갑니다. 그곳에 가서 허랑방탕하여 가진 것을 다 낭비했다 그랬어요. 또 큰 그 형의 이야기에 의하면 창기와 함께 먹어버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허랑방탕하게 그 재산을 다 낭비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흉년이 들었고 거지가 됐다. 그래서 남의 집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되는데 돼지 치는 일을 했는데 돼지가 먹는 쥐엄열매를 먹고자 했지만 주는 자가 없었다. 얼마나 헐벗고 굶주리고 피곤한 그런 모습입니까? 룻기서에 나오는 나오미를 우리가 잘 아십니다. 가나안 땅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이 나오미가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흉년을 피하여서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로 이민을 갑니다. 근데 이그 모압이라는 나라는 이방 나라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지요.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그 잘 살아보겠다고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 나라로 갔습니다. 베들레헴이라고 해서 떡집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를 떠나서 세상으로 나간 모습이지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을 다 잃습니다. 남편 잃지요. 두 아들 잃지요. 거지가 되죠.
들사람의 그 모습, 그 상황의 모습이죠. 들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삽니까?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삼십사 절에 보니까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그가 하는 일은 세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먹고 마시고 갔다는 거예요. 세 가지 동사예요. 하나님을 섬겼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믿음으로 살았다, 전혀 없습니다. 그냥 먹고 마시고 사는 거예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 장자의 명분은 하나님께 주신 축복의 명분인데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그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그 축복권을 받은 사람으로서의 삶을 우습게 여겼다, 가볍게 여겼다. 여기서 가볍게 여겼다고 하는 말은 구역에, 개역에 보니까 경홀히 여겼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또 다른 성경을 보니까 거기는 업신 여겼다, 경멸했다라는 뜻입니다. 에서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그 명분을 너무 가볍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볍게, 경홀히, 우습게, 직분과 사명을 우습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 사명, 그 직분을 가볍게 여겼다는 거예요. 멸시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 명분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합니까? 그, 그래가지고 그 명분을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형에게 그것을 얻습니다. 예? 주고 사지요. 팥죽을 주고 떡을 주고 사지요. 그리고 그 명분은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항상. 에서가 자기를 죽이겠다고 그런 위협하는 가운데도 내놓지 않습니다. 에서가 사백 명이나 되는 군사를 거느리고 자기를 향해서 오고 있는데도 형님 잘못했습니다. 장자 명분 반납합니다. 가져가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끝까지 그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장자 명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번에 평창 올림픽에 세계인들의 그, 그 눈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김여정이라고 하는 여자 때문에 그래요. 모든 언론들이 그 여자 일거수일투족을 다 봅니다. 그 김영남 씨라고 하는 그 구십 센티미터, 하여간 연세가 나 많으신 분이 아주 예의를 깍듯하게 자리를 먼저 권해드리고, 그 김여정이 앉기 전에는 먼저 서 있습니다. 먼저 들어가지고 서 있어요. 자리를 찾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타는 모습, 예? 케이티엑스를 타는 모습 다 관찰합니다. 모든 세계 이목들이 주목되어 있어요. 삼십 세, 삼십 대 초반 그 여자, 뭐 인물도 잘난 게 아니더라고. 대단한 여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왜 집중을 하고 있느냐? 김정은의 동생이라고 하는 신분 때문에. 그 사람의 신분 때문에 그런 것이지, 그 사람의 인물이 좋아 미스 코리아가 왔다고 해서 그렇게 조명하겠습니까? 천만에요. 인물 잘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신분 때문에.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신분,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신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신분, 성도로서 신분, 직분자로서 신분을 소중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귀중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귀도 함부로 손대지 못하는 이 거룩한 직분을 소홀히 하지 말고 귀중하게 여기고 그것을 놓치지 말고 붙잡고 있으라는 겁니다. 죽음이 와도 내게 위협이 와도 나는 다른 것은 다 포기해도 이건 포기하지 못한다. 이것 때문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칠 배나 뜨거운 풀무불 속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 믿음 때문에. 이 믿음 때문에 하박국 선지자 보세요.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고, 예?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예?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기뻐하는 믿음을 갖는 그 하박국의 믿음이 왜 그렇습니까? 믿음 때문이죠. 믿음 때문에. 성도 여러분, 다른 것 다 포기할지라도 믿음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자녀로서 포기하지 마시고, 천국을 포기하지 말고 항상 붙들고 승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장막에 거주하는 사람 야곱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 보니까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조용한 사람이라, 개역을 보니까 종용한 사람이라 그랬고요. 다른 성경을 보니까 아가페나 공동번역이나 현대인을 위한 성경을 보니까 차분하다. 그 야곱이라는 사람은 좀 차분하고 조용한 사람이다. 즉 침착한 사람이, 마음속에 믿음을 가진 사람은 요동치 않는, 흔들림이 없는 그런 차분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인데, 야곱은 그런 성품을 가졌습니다. 장막이라고 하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 장막의 의미는 이 광야에서 이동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자기가 거주하는 그 집을 벽돌로나 돌로나 나무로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천막을 지어서 천막을 딱 치고 잠깐 살다가 또 옮겨갈 때 딱 접어가지고 가는 것이 바로 천막이고 장막이에요. 그 장막을 천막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접었다가 떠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은 우리 인생을 장막 인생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 칠십 년, 팔십 년, 팔십, 요즘은 뭐 백 세 시대입니다만은 지금 텐트 치고 지금 잠깐 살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딱 접고 가야 되는 거예요. 안 갈 사람 손 드세요. 아무도 부르실 때 나 못 갑니다 할 사람 없어요. 부르시면 갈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인생이에요. 그게 장막 인생이에요. 또 하나 이 장막이라는 의미는 뭐냐? 이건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로서의 장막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 장막. 이 장막, 하나님의 장막은 성소라 또는 성막이라 또는 회막이라 하나님의 성전이라 여러 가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막은 첫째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겠다고 장소를 정하신 곳이 장막이에요. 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하나님의 장막이에요. 주의 장막에 거하는 성도, 오늘 여러분들 주의 장막에 오셨는데 이 주의 장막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사람만 만나고 돌아가면 아니에요. 안 돼요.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바로 하나님의 장막이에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표상이 바로 하나님의 장막이에요. 이 장막은 하나님 앞에서 영적 생활을 말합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신전의식을 가지고 사는 사람, 이것이 바로 장막 생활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장막에 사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의 집에 거하는 성도, 주의 집에서 거주하는 사람, 주의 전에서 사는 사람이 돼야지 주의 전에 손님처럼 왔다가 잠깐 왔다가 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아예 주의 전에서 사는 성도가 돼야 돼요. 마음은 이곳에, 어? 마음은 다른 곳에 있고 몸만 와 있는 그런 게 아니라 몸과 마음 이곳에 와서, 장막이라는 것은 우리가 쉬는 곳 아닙니까? 영혼도 쉼을 얻고 활력을 얻고 또 즐거움을 얻고, 예? 이곳에서 샘을 얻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장소가 주의 장막인데, 여러분들 장막 생활에 충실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 야곱의 영적 생활, 야곱의 장막 생활은 어떠했느냐? 첫째로 하나님 말씀을 신뢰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신뢰했다는 것, 하나님 말씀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읽기도 하고 듣기도 하는데, 설교 말씀을 통해서 듣는데, 이 말씀을 그냥 단순히 귀로 듣고 가는 사람이 있고, 성경을 읽, 읽되 그냥 눈으로만 읽고 가, 있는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하나님 말씀을 읽고, 읽고 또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아, 이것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레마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을 믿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믿고 그 말씀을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붙드는 사람은 그 말씀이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열매로 맺혀지게 되고 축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야곱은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니까 형 에서의 위협을 피해서 저 하란이라고 하는 곳으로 망명을 갑니다. 도망을 갑니다. 광야, 베델 광야를 지나게 됩니다. 루스 광야라고도 하죠. 밤이 되어서 베델 광야에서 잠을 자야 되는데 하늘을 이불 삼고 땅을 요 삼고 돌베개를 베고 밤에 잠을 잡니다. 얼마나 처량하고 얼마나 쓸쓸하고 언제 형이 뒤쫓아와서 자기를 해야 할지, 광야의 어떤 맹수가 공격이 올지 도적이 올지 강도를 만날지 알 수 없습니다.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불안한 가운데 잠을 자는데 꿈에 하나님의 천사가 사다리를 놓고 하늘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자기를 지켜주는 그런 환상을 보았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지켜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는구나. 이런 그 깨달음을 가졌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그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땅을 주겠다. 네 자손을 땅에 편만하게 하겠다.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내가 항상 너와 함께 하겠다. 떠나지 않겠다. 내가 말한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는 자에게 그 말씀을 이루어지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야곱은 당시에 가장 인생의 밑바닥을 살고 있었어요. 가장 어려운 순간이었습니다. 자기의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순간이었어요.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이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있었어요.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그리고 물질적으로 너무너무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그리고 자기 주변에 아무도 없는 한 사람 홀로, 가족도 친구도 이웃도 없는 그런 가장 인생의 밑바닥에 시간을 가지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고 그에게 위로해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도와주겠다. 너를 인도해 주겠다. 반드시 너를 축복하겠다. 이 말씀을 받는 순간에 그 다윗, 그, 그 야곱이 얼마나 마음의 은혜가 됐겠어요. 얼마나 그 마음이 정말 위로가 됐겠어요. 소망을 갖게 됐겠어요.
야곱은 하나님께 주신 그 말씀을 신뢰했어요. 아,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대로 야곱의 삶 속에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흘려보내지 마시고 내게 주신 레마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마음속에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그 말씀이 그대로 여러분들 삶 속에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야곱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이루기를 힘썼습니다. 모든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도 우리가 거부하면 하나님께서는 인격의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의 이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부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해도 우리의 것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만 우리가 인간의 편에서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축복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 축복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기도하라, 구하라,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는 말씀 왜 있겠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힘쓰라고는 노력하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기회를 주시지만 그 기회를 놓쳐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구하려고 하는, 그걸 추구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놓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고 소망하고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걸 붙드는 사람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을 보니까 많은 믿음의 위인들이 나옵니다. 그 믿음의 위인들 가운데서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그랬어요. 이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은 말씀을 붙잡고 늘 바라고 기도하고 소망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썩어지고 없어지고 사라져버릴 것이 아니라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한, 썩지 아니하는 참된 것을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 절대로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 낙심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주저앉지 않습니다. 심지어 죽음의 위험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읽었습니다. 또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들사람에 속하십니까? 아니면 장막에 거주하는 사람에 속하십니까? 한 사람도 들사람에 속한 사람이 되지 말고 장막에 거주하는 사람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거룩한 직분, 거룩한 사명, 거룩한 믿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그것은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절대로 그것을 여러분들이 소홀히 하지 마시고 경홀히 여기지 마시고 소중하게 귀하게 끝까지 잘 간직해서 장막에 거주하는 사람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영육간에 여러분들이 다 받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들의 들사람, 장막에 거주한 사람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주의 전에 주의 장막에 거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이 다하는 그날 동안 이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해주시고 항상 주의 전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직분 사명 감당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세상으로 나간 자 없게 하시고 하나님보다도 세상을 사랑해 세상으로 나가는 자 없게 도와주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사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